안녕하세요. 누리 누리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 이제 분갈이 할 게 지금 다섯 개 정도 남았고요. 이렇게 지금 분갈이 해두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두고 있고, 보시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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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갈이 하고, 여기도 일부 있고, 그 다음에 음, 자, 그 다음에 봅시다. 가볼까요? 여기도 일부 몇 개 있습니다. 어, 우선 어, 삽목 포트에 삽목을 하게 되면 어, 그대로 그냥 좀 심어서 하루 정도 반 그늘에 놔두다가 어, 햇빛에 살살 적응할 수 있게 하면 되는데, 제 같은 경우는 귀찮아서 요, 요렇게 화분에 가지를 꼽았기 때문에 어, 이걸 분갈이 하려고 하면 이제 한 개씩 한 개씩 뜯어야 됩니다. 뜯게 되면 약간 일부 뿌리가 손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반 그늘에서 한 삼, 사 일 정도 안정을 좀 취했다가 햇볕으로 보내야 조금 일부 좀 죽을라, 죽으려고 하던 나무도 살아나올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하시고요. 어, 지금 개수는 안 세봤는데 대략 뭐 모르겠습니다. 한번 다 분갈이 다 하고 개수를 한번 셀라 봐야겠습니다. 음, 음, 보기만 든든하네요. 음, 이제 피트가 몇 개 안 남아가지고, 음, 피트가 몇 개 안 남아가지고 주말에 연락해보고 피트 좀 사러 가야겠습니다. 이렇게. 음. 어, 식물도 사람하고 그냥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, 어, 사람도 수술실에 들어갔다가 수술 회복실에서 잠시 있다가 마취도 풀리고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, 어, 어느 정도 안정을 취하고 퇴원하듯이, 어, 삽목 포트에 이십구나 오십구 트레이에 꼽았으면 그냥, 어, 분갈이하고 뭐 한 하루 정도 반 그늘에 놔뒀다가, 어, 햇빛으로 내보내면 될 것 같은데, 제 같은 경우는 항상 이렇게 사-, 이런 방법으로 삽목하기 때문에 약간 반 그늘에서 한 삼, 사 일 놔뒀다가, 음, 햇빛이 잘 들어오는 대로 옮깁니다. 이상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 저도 이제 또 출근해 봐야겠네요.